救助の要請により本任務を開始します。
아, 뭐야 이거. 이쪽 손만 한 번만 더. 이쪽 손. 오케이. 이제 욕심 그만 부리고 레일건. 아, 이건 안 되는구나. 타이밍 무조건. 레일건. 이때를 기다렸다.
아이, 굴렀잖아! 야, 이번엔 진짜 굴렀어요. 옆으로 구르는 게 필요해. 이제 그만! Railgun! 하나, 둘, 삭! 사사사삭, 샤! 오, 상처! 용차지 도박수, 도박수, 도박수! 아, 오케이. 운이 좋았어. 오케이. 다리 노리자. 다리 상처 생겼다. 이따가 대경직에 써먹자.
마치님은 무슨 무기를 제일 좋아하나요?
오늘 하루 종일 하고 있는 이 무기. 오우씨, 레일건 맞을 뻔했잖아. 스턴, 스턴, 이 새끼야, 스턴 먹고 가! 단차! 아, 단차!
오. 아, 여기, 여기, 여기요! 지형이 너무 안 좋아. 레일건 큰 거 쏘나요? 레일건 쏘나요? 오. 특수경직! 상처! 우씨. 안 보여! 너도 안 보여서 일로 왔구나. 나도. 아이, 또 당했어, 이거. 다리 상처 한 번 더 안 생기나? 이럴 땐 단차를 노리자. 난입이 들어오면. 요럴 때 사용하자. 나머지는 알아서 도망가겠지. 어? 그래도 여기 대빵이 레다운데. 아, 이거 왜 내려지는 거야, 내 상처! 까비? 잘리려나? 날개 맞았나? 일로 와주나? 일로 와주나? 이 새끼.
아, 놔야 되는데 이거. 우와! 이거 맞아주나? 오케이. 그러면 꼬리를 자를 기회를 볼 수 있어. 오케이, 곧잘. 도망가는 거 따라가기. 거기 갈 거야 이제. 오, 쉣. 차. 오. 오, 안 맞네 여기. 아, 까비. 가드. 가드. 아우와! 번개가 너무 많아요. 뺨. 오케이. 수고하셨습니다. 바닥에 추가 딜이 생겨. 슬링어로 지워야 되는데 생각보다 영역이 안 넓네. 가시성도 좀 떨어지고. 얼마나 지워졌는지 잘 모르겠어. 요만큼 지워지네. 그냥 안 지운다고? 아이, 토쿠사상이 지워달라고 했잖아. 지워달라는데 지워줘야지. 네로미 물장판 지우듯이 어? 쪽쪽 빨아 먹어줘야지. <laughs> 아, 네로미 물장판 유머 생각나네. 역전왕 네로미 때 찍을 거. 넷이 모여가지고 슬링어 스킬 풀로 찍고.
<laughs> 발광이끼 깔아! 바닥에 깔아! 태클하고 상쇄하고 구르고 상쇄하고, 이렇게 두 가지 선택지가 손에 익혀야 될 선택지야. 새로운 새 시대, 상쇄의 시대가 왔다 할 수 있지. 우리는 상쇄의 시대에 살고 있다. 아, 시옷시옷의 시대 그만하고. 아, 유명한 그 상실의 시대란 작품도 있잖아. 안 읽어봤지만. 아무튼 아이, 교양이 부족해가지고 이거 내가, 아, 상실의 시대 야한 작품이야? 조준을 자주 해야 되는 것도 있는데, 대검이 차징을 할 때 방향을 밀고 있어야 그쪽 방향을 바라보는데, 이제 조준 모드에 들어가면 그게 시점 스틱으로 갑자기 바뀌면서 윗방향을 이렇게 자꾸 올려다봐. 옛날 버릇을 버려야 돼. 그래서 차징할 때 방향 잡지 않는, 차징할 때 방향을 아예 안 잡고 이제 조준 모드 들어가자마자 좌우로만 움직이게, 그렇게 습관을 들여야 돼. 아, 참 애매한 게, 이 상쇄가 빵 했는데 이제 효과를 못 받으면은 이게 나가거든? 근데 이 다음 옆치기고, 옆치기 다음에는 강모하고, 그래서 상쇄로 가기가 너무 멀어. 연계가 부드럽게 안 이어져. 아, 그래서 지금 태클 뺨치기라고 해야 되나? 그치? 태클 뺨치기가 너무 취약해. 이 프레임 회피에 의존해야 돼. 이 다음에 가드도 안 돼. 한참 기다려야 돼. 이거 풀리고 나서 가드 돼. 뺨친 다음에. 구르고 상쇄해야, 이 방법뿐이라 이거 캔슬되면은 그냥 구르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약간 그 연계기가 조금은 끊겨 있어. 상쇄하다가 구르기 캔슬이 있다고. 아, 뭐야. 아, 구르기 나왔어 방금.
追加の試験品です。
아, 상쇄 캔슬 구르기가 되는구나. 그렇군. 이러다가 좆됐다 싶으면, 비슷한데? <laughs> 나도 근데 지금 숙련된 게 아니라 내가 주는 게 팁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, 일단 스틱에서 손을 자주 떼고 있어야 돼. 방향을 그냥 안 잡고 다녀야 돼. 이게 왜 그러냐면 찍어놓고 방향을 잡으면 앞으로 걸어 나가버린단 말이야. 이러면 포지션이 꼬여. 그래서 찍어도 가만히 있어야 돼 그냥. 여기서 가드를 하든 뭘 하든. 그리고 차징에 들어가면 그제서야 이제 방향을 이제 잡고 이렇게 돌려도 늦지 않고. 그러니까 스틱을 항상 놓고 있어야 돼 그냥. 필요할 때만 스틱을 움직이는 그 절제미가 필요해. 예! 지옥스러워! 죽지 않을 것이다! 구르기를 해야 되는데 손가락이 모질라. 이미 버튼 두 개를 누르고 있단 말이야. 사실 두 개 안 눌러도 되거든? 둘 중 하나만 누르고 있어도 되거든? 둘 중 하나만 누르고 있어도 돼. 바이.